메인지 감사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법무부 장관 정성호입니다. 법무부는 그동안 대한민국 헌법 제30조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권에 따라 우리나라 국민이 범죄 피해를 입었을 경우 범죄 피해자를 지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범죄 피해자분들의 실질적인 피해 회복을 위해 검찰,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등을 통한 경제적 지원, 대한법률구조공단, 법률혼사학교 등을 통한 법률지원 스마일센터를 통한 심의지원을 실시하고 있으며, 범죄 피해자 원스톱 솔루션 센터와 전국 17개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에 배치된 범죄 피해자 원스톱 지원 전담 인력을 통해 신속하고 다양한 통합 지원 시스템을 피해자에게 제공함으로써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법무부는 앞으로도 국민의 인권을 수호하는 정부처로서 자국민 범죄 피해자는 물론 외국인 범죄 피해자에 대해서도 보편적인 인권의 가치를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